반갑습니다. 흑숭입니다. 자, 오늘은 수요일 레이첼의 공성전 날이죠. 자, 쉬움 공성전. 자, 레이첼 먼저 플레이어 스킬 최대한 반격을 유도하면서, 자, 마찬가지로 상대방 세나는 생명력이 없죠. 따라서 이걸 위로 올려서 데미지를 최대한 증가시켜주고요. 방어력 D를 최대한 뽑기 위해서 이걸 낮췄습니다. 자, 영웅 멤버는 지금 파스칼,
천하가
그 다음에 레이첼, 쉬움 공성에서는 필수입니다. 그 다음에 에이스, 그 다음에 델론즈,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카린을 썼는데 원래라면은 여기에 지금 제갈량이 있어야 됩니다. 레이첼을 상대를 하기 위해서는 제갈량이 필요하죠. 지금 왜 그러냐면 먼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갈량 패시브가
삼고의 은혜에
모든 감소 효과에 대한 면역이 부과가 되죠. 또 6턴간 물리피해 데미지 감소 40% 효과가 있는데 이것보다는 밑에 밑줄에 있는 감소 효과에 대한 면역이 부과됩니다. 자, 이러면 레이첼의 염화에 걸리지가 않죠. 하지만 전 지금 제갈량이 없습니다. 따라서 이 카린의 단일 회복기를 보면 해로운 버프를 제거하는 게 있습니다. 따라서 이걸로 레이첼의 염화를 풀어줄 생각입니다. 어제와 동일하게 평타로 다 몹들을 정리하겠습니다. 자, 어제처럼 크리가 터지지 말고 레이첼이 적당한 데미지로 몹들에게 피해를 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서 몇 대 맞든 상관없습니다. 자, 선 스킬만 가져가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제가 스킬을 먼저 쓰게 되죠. 염화를 걸어주면 염화가 약점 공격이 발동하기 때문에 뒷줄에 있는 레이첼이 피가 적게 돼 있죠. 따라서 무조건 레이첼만 염화가 걸리도록 돼 있습니다. 화신 강림을 써서 몹들의 스킬을 못 쓰게끔 하고, 자, 지금 델론즈가 염화에 걸렸죠. 이 염화에 걸리면 피가 많이 닳기도 하고 그 다음에 데미지도 약해집니다. 자, 지금 딜이 아프게 들어오죠. 염화가 걸렸는데도 불구하고 최대한 파스칼로 때려주면서 다행히도 지금 델론즈가 흡혈을 끼고 있기 때문에, 자, 16만 점이 들어갔습니다. 델론즈가 흡혈을 끼고 있기 때문에 아직 피 관리는 안 해줘도 될 것 같습니다. 몸이 약한 애들이 염화에 걸리면 그때 카린의 단일 힐로 염화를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델론즈가 왔죠. 자, 이러면 카린의 단일 힐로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불새 같은 건 아프지 않죠? 아프네요. 자, 지금 보시면 여기가 깜빡깜빡 거리죠? 그러면 빨리 다시 염화를 써주고 달빛배기도 써줘야 됩니다. 지금 자꾸 델론즈한테 염화가 들어가는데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불새가 델론즈가 맞으면 피가 많이 까이겠죠. 하지만 피가 잘 찹니다. 자, 또 크리아 터졌죠. 잘 박힙니다. 지금 델론즈의 주격을 쓰고 싶은데 염화에 걸려서 딜이 안 박힙니다. 지금. 자, 아까랑 딜을 비교해보면 확 줄었죠. 자, 지금 힐러가 염화에 걸리면 큰일 납니다. 자, 피가 쭉쭉 달죠. 불새를 맞으면 더 피가 달 것 같아요.
델론즈는 혼자 피를 잘 채우고 있습니다. 오늘따라 크리가 잘 터져주네요. 자, 이번 레이첼이 염화에 맞았죠. 카린으로 계속 패시브 이거를 풀어줘야 됩니다. 염화를 풀어주지 않으면 나중에 컴퓨터 레이첼이 광폭화가 되었을 때 딜이 엄청 세게 들어옵니다. 자, 또 크리 엄청 잘 터져주네요. 이번에 약점 공격이 안 터졌죠. 자, 지금 광폭화가 들어갔습니다. 저 지금 깜빡하고 염화를 안 넣었네요. 큰일 났네요. 엄청 아프죠? 빨리 염화를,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지? 이렇게 여러분들 이게 신경 안 쓰고 있다가 염화를 넣지 않게 되면 이렇게 큰일 납니다. 빨리 염화를 걸어. 이건 큰일 났네요. 이건 망한 것 같습니다. 빨리 소생을 시키고 레이첼이 빨리 염화를 걸어주지 않으면 진짜 큰일 날 것 같습니다. 염화를 걸고, 다행입니다. 지금 파스칼 딜 넣는 것도 중요한데 지금 애들이 피가 너무 없죠? 델론즈가 누워버리면 안 되는데 누워버렸습니다. 이거는 미스가 큽니다. 딜이 잘 안 박힐 겁니다. 30만씩 딸리죠. 여러분들 이렇게 염화를 걸어주지 않으면 한순간에 삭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최대한 일단 남은 캐릭으로 최대한 딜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첼이 누웠네요. 자, 다시 소생을 시켜서 누군가는 살려내야겠죠. 레이첼이 살아났으면 좋겠습니다. 자, 델론즈가 살아났네요. 자, 다시 딜이 잘 박히겠죠. 지금 델론즈의 피증 다 괜찮습니다. 최대한 카린이 살아야 됩니다. 계속 이렇게 버티면서 딜을 지금 넣어야죠. 어쩔 수가 없습니다. 불쇠를 맞으면 카린 피가 한 방이네요. 자, 이제 힐러가 없고 소생도 안 됩니다. 최대한 이대로 딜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도 200만 점까지는 갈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델론즈가 이걸 맞으면 안 되죠. 차라리 에이스가 맞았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자, 염화가 걸려있다 보니까 딜이 팍팍 들어오죠. 자, 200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걸 맞으면 델론즈가 눕겠죠. 역시 염화가 진짜 너무 아픕니다. 에이스가 좀만 더 버텨주면 좋겠네요. 아마 염화가 들어올 것 같습니다. 자, 염화가 들어온 상태에서 딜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딜이 상당히 낮아졌죠. 대신 200만은 일단 찍었네요.
좀 아쉽죠. 지금 중간에 제가 염화를 제때제때 넣었으면 아마 250만 정도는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 화요일이 아닌 수요일 레이첼 공성은 제갈량이 없으면 이렇게 카린을 데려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